안녕하세요, 하이불자 여러분. 화엄경 법성게를 하이붓다 뮤직에 노래로 만들어서 올려놓았는데 어, 조금 그 뜻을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화엄경 법성게는 의상스님께서 이렇게 설파하신 진리로서 이 화엄의 그 어, 실상과 사상을 이렇게 이 땅에 전파해 준 큰 공로를 어, 갖고 계십니다. 이 화엄경은 어, 신과 진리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놓은 경이라서 우리 불자들이 어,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는 어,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쉽게 풀이해 드리고자 하는데 그래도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뭐 진리니까 당연히 그렇죠. 진리가 쉬우면 벌써 이 세상 사람들이 전부 도인이 다 돼 있죠. 그렇지만 이 과학기술이 극에 달하면 이 내용들이 다 이 실상인 것을 이렇게 밝혀낼 것으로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전에 우리가 어 이것을 잘 공부해서 해탈열반을 하는 것이 목표니까 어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제가 최대한 어 쉽게 이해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엄경 첫 구절은 법성원융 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이렇게 시작하죠. 이 구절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법의 성품은 원융해서 두 가지 상이 없다. 두 가지 모습이 없다. 법은 물질 세계의 법칙, 음양오행, 기의 세계의 법칙, 영혼 세계의 법칙, 일체 이렇게 질서를 이루는 근원적인 그 힘의 시스템, 음, 이것을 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양한 법칙이 있습니까? 그죠? 그런데 그 법칙은 원융하다. 원융, 둥글고 융합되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각각의 모든 법칙들이 따로 따로 있어 가지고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다 서로가 서로 속에 들어가 있다. 즉 물질 세계의 다양한 법칙들이 영혼 세계의 법칙 속에 들어가 있고, 또 기의 세계의 법칙들이 물질 세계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각 법칙들이 서로에게 들어가 있다. 그래서 두 가지 모습이 없다. 여기서 두 가지라는 것은 딱 두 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 하나가 아닌 다양한 모습을 얘기합니다. 그런 게 없다 이럽니다. 우리가 마치 그거하고 똑같아요. 통일장 이론.
이 우주의 질서를 이루는 이 사 대 힘이 각각 다르게 작용하지만은 이것을 공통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을 찾는 게 과학계의 목표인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언젠가는 밝혀낼 겁니다. 음, 첫 구절에 이렇게 딱 못을 박고 있어요. 그래서 제법 부동 본래적, 모든 이런 법은 움직임이 없다, 부동이다. 따로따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본래 적이다. 적이라는 거는 너무나 고요하고 고요해서 고요함조차 넘어서는 차원의 그 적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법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 생멸법, 생겨나고 변하고 소멸되고 또 생겨나고 창조되고 유지되고 파괴되고 성주개공의 이런 모든 움직임들은 근본이 아니다. 자, 그러면 나를 두고 봅시다. 나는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다양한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보세요. 어떤 때는 남을 도와주는 이타적인 성품을 발휘하다가 어떤 때는 또 내 이익을 생각하는 이렇게 개인적인 이기적인 마음도 갖고 있고, 그죠? 또 화를 내다가 또 이렇게 잘 이렇게 화를 또 다스리기도 하고, 슬프다가도 기쁘고, 이런 모든 나의 감정과 생각과 이 일체 마음의 움직임이 다양하지만은 법이 원융한 듯이 나도 하나다. 이 모든 것들이 뭉쳐져서 내가 하나다. 자, 보십시오. 나는 이런저런 장점이 있어. 또 단점도 있어. 이렇게 개별적으로 따질 수는 있지만 그것을 합쳐서 너는 어때? 그러면 뭐라고 표현하겠어요? 합쳐서 너 뭐야? 이러면 너 누구야? 너 뭐야? 이러면 이 대답을 못한단 말입니다. <laughs> 부분적으로 나는 이렇고 저렇고 얘기는 할 수 있어도 전체로 합쳐버리면. 그렇듯이 수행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모습은 소멸되고 허망하고 아무 별 가치가 없고 그냥 업에 의해서 생겨나고 윤회되는 모습일 뿐이야. 이것은 가짜나야, 거짓나야.
나의 참나는 따로 있어. 윤회를 벗어나서 영원히 존재하고 영원한 행복을 가지고 불생불멸의 내가 따로 있어. 자, 이렇게 나를 둘로 나누는 것은 뭡니까? 첫 출발부터 삼천포로 빠지는 것이다. 나도 원융하다. 왜? 법에 의해서 내가 형성이 됐으니까. 법이 원융하니까 형성된 나도 원융하다. 그래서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지만 이것이 또 하나로 뭉쳐져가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나는 잘난 사람도 아니고 못난 사람도 아니고 화를 잘 내는 사람도 아니고 화를 안 내는 사람도 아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Who am I? 나는 누군가? 뭐 이런 의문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 모습은 또 어떠냐? 무명무상 절일체. 이름도 없고 무상, 모습도 없고 절일체, 일체 모든 것과 끊어져 있다. 나는 이 우주가 생겨나고 내가 생겨났잖아요. 생겨나는 거는 변하잖아요. 이 물질이 모두 변하고 움직이잖아요. 딱 멈추어가 고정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아니, 저 산에 바위는 멈추어 있지 않습니까? 찰나찰나 풍화되고 있죠. 변하고 있습니다. 멈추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법이 원융하듯이 나도 원융하고 또 나는 이름도 모습도 생겨나고 일체와 생겨난 그것과는 무관하다. 무관하다. 내가 있다 없다가 아니고 있는데 무관하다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 내가 서로 이렇게 인연을 맺고 막 고통도 생기고 막 이렇게 내가 어찌 할 수 없이 이렇게 매여서 같이 굴러가잖아요. 그것은 인연법에 따르는 것일 뿐이지. 그런데 이런 모습은 정지소지 비여경이다. 정지라는 것은 뭐냐면은 음, 내가 반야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빛을 비추어서 있는 그대로 보고 그대로 아는 것을 정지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떤 사물을 관찰할 때 관찰하자마자 사물의 위치와 성질이 변하잖아요.
왜? 나에게서 나오는 파동이 벌써 대상에게 영향을 미쳐버리니까 그 이전에 본래 있던 대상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건 과학의 법칙 아닙니까? 그러니까 물질의 빛이 아니고 내가 품고 있는 그 영혼의 빛, 신의 빛, 이 빛을 비추어서 보고 아는 게 정지고, 소지는 이 빛이 나한테 모든 것이 비추어져 가지고 아는 겁니다. 그래서 반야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이 영세계에서 가장 밝은 빛입니다. 그것으로만 이 내 모습과 이 법의 모습을 보고 알 수 있다는 거지, 비여경, 나머지 어떤 경지나 경계로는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지와 소지는 상대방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으면서 있는 그대로 보고 알 수 있는 지혜, 대지혜를 얘기합니다. 이런 지혜로만, 지혜의 실제 빛으로만 어, 법성이 원융하고 모든 어, 법은 부동이고 무명무상 어, 절일체 되어 있는 이 근원적인 법과 어, 나의 근원을 보고 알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해 놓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부동이고 적멸 상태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정지, 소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냥 보고 아는 거죠. 생각한다는 건 뭡니까? 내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머릿속이 움직이는 겁니다. 신경세포물질이 움직이고 뇌파가 움직이고, 움직이는 거로는 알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변하는 모습 가지고는 불변을 알 수가 없다. 그거죠. 그러면은 진성심심 극미묘, 진짜 성품, 참된 성품. 이 참된 성품은 왜곡된 성품, 가짜 성품, 각각 대상에 따라서 드러나는 성품하고 다른 것이 아니라고 앞에 얘기했죠. 법성은 하나다, 원융하다. 그렇지만 그 뿌리를 이루는 그 성품은, 내가 다양한 모습을 내는 그 뿌리가 되는 성품은 심심, 깊고 깊다. 극미묘, 극도로 미묘하다. 미묘하다는 것은 움직임이 거의 없이 되어 가지고 캐치하기 어려운 겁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새카만 것이 가만히 있으면 캐치하기 쉽지 않죠.
그렇듯이 심심은 뭐냐 하면은, 왜 심심을 했냐면 심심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앞에 심은 칠식, 뒤에 심은 팔식, 이렇게 어 칠식과 팔식, 아라야식까지 뚫고 들어가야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너무나 미묘해서 그 이전의 의식 차원으로는 알 수가 없다. 나의 어, 참된 성품은 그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즉 여래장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구식, 암마라식. 이게 뭐냐면 불성이고 신성입니다. 그런데 이 진성은 불수, 자성, 수연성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대상에 따라가준다. 나무가 뿌리가 있잖아요. 땅 밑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뿌리는 나무 줄기와 가지와 잎과 꽃과 열매마다 그 뿌리가 따라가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어, 나무의 모든 부분적인 모습들은 그 뿌리의 모습이 드러난 것이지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진성은 부동으로 적멸하게 있지만은 희한하게도 이게 진짜 신비한 겁니다. 부동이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대상마다 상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인연법이라는 것은 변합니다. 인연에 따라서 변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 진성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표면으로 보면은 다양한 법칙이지만은 모든 법칙은 이렇게 진성, 참된 성품이 가지고 있는 그 성품 하나로 이루어져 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런데 우리는 각각 내가 가지고 있는 부분적인 거 하나하나 따지고, 그것도 또 상대와 비교해서 따지고 어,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한심합니까? 음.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이제 이해가 되죠. 이게 원융한 모습입니다. 하나 가운데 일체가 들어가 있고 일체가 하나로 어, 이렇게 모여든다. 많은 것 가운데 쫙 하나가 다 관통하고 있다. 그래서 하나가 일체요, 일체 다가 많은 것이 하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딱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번뇌적 보리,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일체 다 많은 것, 이것만 쫓아가면은 모든 내가 이렇게 나뉘어지게 됩니다. 왜? 나의 진성은 이렇게 대상마다 이렇게 응해주니까 내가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잡해지고 머릿속도 복잡해지고 마음속도 복잡해지고 아이고 힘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응하는 일마다 내가 감정이 생기고 이렇게 내가 움직여지게 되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일체 다를 따라가면 번뇌망상이고 일, 이 하나를 찾아 들어가면은 보리다. 그래서 번뇌적 보리, 일체와 다는 번뇌를 만들고 일은 보리를 찾게 해준다. 어느 걸 따라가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물질 법칙이 아니라고요? 우리 뇌를 들여다보니까 이 우주 모습이 그대로 똑같이 모습이 나오더라. 여러분, 홀로그램, 홀로그램 그 구성 성분 하나하나의 전체 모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희한하잖아요. 이 부분 부분에 전체 모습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게 모여가 또 똑같은 부분으로 만들어지는 게 홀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게 과학적으로 다 밝혀집니다. 나중에. 이거는 물질세계 법칙도 그대로 통하니까. 그런데 이렇게 오랜 세월 전에 이런 걸 다 보고 미리 가르쳐 놨으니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불교는 과학이 아니고 과학도 불교다. 불교는 물질세계의 법칙까지 다 가르쳐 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일미진중 함시방, 하나의 티클 속에 시방, 온 우주가 다 들어가 있고, 일체 먼지마다 또 온 우주가 다 들어가 있다. 음. 무량원급 즉일념, 일념즉시 무량급. 무량한 끝없는 그 오랜 세월 시간이 일념이고, 하나의 생각 염이고 한 생각이고, 일념 즉시 무량급, 한 생각이 무량한 시간을 이룬다. 즉 여기는 이제 나의 마음, 생각과 이 시공간을 치환시켜 놓는 겁니다. 자, 법은 부동이고 원융하고 정면하고 이름도 모습도 없고, 그런데 인연 따라 이렇게 맞는 모습을 이루어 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것이 무량원급이 되는 겁니다. 인연 따라 하나하나씩 이루어주는 모습이. 그 일념은 바로 어, 진성이 되겠죠. 자성. 음. 그래서 세월이 모여서 나의 생각을 이루고 나의 생각이 또 그 세월을 만든다. 그러니 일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떤 생각을 굳게 가지느냐가 수많은 시공간 가운데 어떤 시공간을 내가 그때그때 가지느냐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일념 속에 부처님을 담아. 그러면 부처님의 그 시공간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또 부처님의 시공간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가 나왔어. 이 세계에 태어났어. 하지만 그 태어난 모습 속에 부처님의 시공간이 담겨 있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을 함부로 가지면 안 된다. 수많은 시간 속에 갇혀 지내는 것은 뭐다? 나의 생각이 만들어낸 것이다. 그래서 생각을 거두어들이면 이 시공간의 굴레에서 내가 벗어나진다. 어, 이 뜻입니다. 구세 십세 호상적 인불잡난 격별성. 구세 십세 뭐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또 그 과거를 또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나누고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 그냥 과거 현재 미래가 서로 상통한다. 그러면은 복잡하게 섞이지 않고 또 각각의 시간을 이룬다. 인불잡난 격별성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과거 현재 미래를 내가 동시에 내 마음에 통해버린단 말입니다. 즉 내가 앉아서 저 전생과 현생과 내생까지 쫙 다 보게 되었다. 그게 구세 십세 호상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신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니까 그때는 또 그때 뜻이 있고, 전생은 전생의 뜻이 있고, 그 전전생은 또 그 전전생의 뜻이 있고, 각각의 시간마다 뜻이 있더라. 이거는 대긍정입니다. 보세요. 내가 고통스럽게 한 수십 년 살았다. 그러면 그 수십 년에 대한 우리 인식이 어떻습니까? 부정적이 되지요. 내가 고생만 한, 고생만 잔뜩 한 슬픈 세월, 다시는 가지고 싶지 않은 시간. 그죠? 그 속에 미운 사람 잔뜩 들어가 있고, 그 미운 감정이 잔뜩 들어가 있고, 그렇게 딱딱 나누어 보면은 그때그때 다 뜻이 있는데 과거, 현재, 미래가 내 영혼 속에서 쫙 통해 가지고 시방세계가 다 그 속에 나와 같이 비추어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뭐냐? 그때 전생의 슬픔은 금생의 기쁨을 위한 것이요. 금생의 기쁨은 내 생의 환희를 위한 것이요. 내 생의 환희는 그 다음 내 생의 모든 이의 슬픔을 거두어드리기 위한 어, 환희요. 이렇게 뭔가 쫙 흘러가더라. 따로따로 점점이 아니고 쭉 강물이 유유하게 흐르도록 흘러가더라. 그래서 초발심시 변정각 생사열반 상공화. 그렇게 되고 보니까 초발심, 어, 나는 부처야 하는 것이 초발심입니다. 나는 이제부터 공부해서 깨닫겠다 하는 게 초발심이 아니고 나는 부처야, 나는 불성으로 되어 있어. 나의 참된 성품은 변하지 않아. 이렇게 딱 인식이 굳어져 버리는 게 초발심입니다. 이게 곧 변정각이다. 깨달음의 아, 그 빛이다. 그러니까 그 초발심이 나오는 근원을 찾아보면은 나무 이파리 하나의 근원을 추적해 들어가 보면 뿌리 끝이 되듯이 초발심이 이렇게 어, 깨달음의 그 반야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빛으로부터 나온다. 우리가 왜 그렇게 행복을 찾으려고 그러고 장생불로 늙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걸 찾느냐? 그게 바로 내 진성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성품이기 때문이에요. 그걸 갖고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영원히 행복해지고 싶고 영원히 자유로워지고 싶고 이런 생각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느냐, 이런 욕망이 왜 생기느냐? 참된 성품, 불성, 진성이 있으니까 그걸 뿌리로 해서 생겨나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나는 영원히 행복해지고 싶어. 아, 나는 다시는 안 태어나고 싶어. 아, 나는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으면 좋겠어. 아, 나는 내가 왜 이런지 그 원인을 모두 보고 알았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들이 뭐다? 전부 초발심입니다. 아, 내 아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우리 부모님 나았으면 좋겠어.
이런 게 전부 초발심. 이 불성에서 나오는. 근데 이때 초발심은 뭐냐? 자비를 품고 있다. 아까 법의 성품은 원융하여 둘이 아니다 그랬죠. 그리고 인연 따라 이렇게 나투어 준다 그랬죠. 그러면 각각 인연 따라 나누어 이게 상응하게 해줄 때 그 법 속에는 뭐가 들었느냐? 자비심이 각각 들어가 있다. 음. 그래서 우리들이 수시로 초발심을 가집니다. 그죠? 아무리 못된 짓만 평생 한 인간이라도 어느 시점에 갑자기 아, 나도 한번 착해져 보고 싶어. 이거 초발심입니다. 이거는 자기의 근본인 참 성품에서 탁 나오는 생각이에요. 근데 욕을 붙들고 계속 자기 내면 영혼 속으로 들어가면 결국은 찾게 됩니다. 그래서 초발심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생사열반상공화. 생사와 태어나고 죽고 하는 것과 열반, 번뇌가 영원히 꺼져버려서 생사를 넘어선 차원에서 내가 영원한 존재로 머무르는 것, 이게 열반이거든요. 생사와 열반이 서로 함께 어우러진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자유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자유. 내가 생을 갖고 싶으면 갖고, 사를 갖고 싶으면 갖고, 아무것도 안 가지고 싶으면 아무것도 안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왜? 여러분 그러죠. 나는 극락에서 영원히 안 태어날 거야. 이거는 극락에 갇히는 겁니다. 그건 자유가 아닙니다. 그래서 생사와 열반을 내 마음대로 섞어 놓는다. 저는 그렇게 이게 서에 표현을 해놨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거, 생사, 열반, 상공화는 이게 진정 원하는 거 아닙니까? 음. 자, 일 부 여기까지 마치고 어, 뒤이어서 이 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